하! 안녕하세요, 배돈입니다. 자, 지난번에 바린이 BJ 모집한다고 바람의 나라에서 공지사항 띄우고 나서 방송 타고 나서 그런지 우리 구독자분들이 많은 좋아요를 눌러주셔서 지금 현재 여기 올라가면은 예, 현재 추천 700개로 압도적인 1등을 찍었습니다. 근데 여러분 안 해주셔도 됩니다. 어차피 해봤자 안 되거든요. 아무 의미 없습니다. 네. 자, 오늘은 이게 문제가 아니고요. 자, 웃긴 거를 이제 이 유튜브 영상이 나간 이후로 근황을 잠깐 보여드리자면 좀 약간 관종들이 많더라고요. 예, 빅토리, 제가 당선된다면 부여성 주막을 인수하여 버닝문으로 만들겠습니다. <laughs> 밑에 정준영, 꼬라봐 쌍년아 숨통 끄나뿔라. 현중이 형, 너넨 좀 맞아야 했는데? <laughs> 이게 BJ 신청하는 곳이 아니라 약간 좀 놀이터가 된 느낌? 이거 뭐야? 이분은 왜 세 개가 있어? 이거 그만큼 관리를 안 한다는 거죠. BJ 이벤트 근황, 시라소니 이성순, 운영자 양반들 내래 술 한잔 사두라 자세가 <laughs> 괜찮아. 최현석, 다 팹니다. 꽃제비도 패고 안 꽃제비도 팹니다. 운영자 이석재, 솜씨가 더 좋아진 것 같소 소니 형님. <laughs> 왜 내 방송만 안 보고 지랄인데. 마지막은 어느 익명의 배돈 시청자, 바람은 BADON 배돈팬. 이런 식으로 지금, 아니 이런 꼬라지인데 관리를 안 하고 있어요. 그래놓고 얘네들 하는 그 공지사항도 웃겨요. 아니 애초에 관리를 못할 거면 안 하는 게 맞는 거 아니에요? 여기 봐요. 방송 상태가 방송 중임에도 불구하고 바람의 나라와 무관한 방송을 할 경우 이벤트 당첨에 제외될 수 있습니다. 근데 지금 이게 여기 가보세요. On air 돼 있죠? 방송국 가면은 개 노잼 게임 하고 있는 거야? 방송 끝났지 지금? 끝났잖아. 봐요. 애초에 안 하는 게 너무 많아요. 장난질 해놓은 게 너무 많아요. On air 돼 있죠? 지금 하네? 2명 보네. 왜냐하면 이걸 수동으로 껐다 켜야 되기 때문에 안 한 사람 진짜 많아요. 안 한 사람 많다니까요. 이분은 링크도 똑바로 안 달아놨네. On air 방송국 안 하잖아요. 봐요. 애초에 이거 걸을 능력도 안 돼, 얘네들은. 지금 신청자는 존나 많은데 장난글 많지? 조건 안 되는데 신청한 새끼 있지? 뭐 이런 나같이, 예. 이런 거 지금 정리 안 하죠? 이러면서 밑에 조건은 오지게 까다롭게 해놓고는 지들을 검사할 능력도 안 돼요.
과연 당선자 5명 누가 될지 참 궁금하네요. 그 사람이 조건에 부합하지 않는 거 우리들 눈에 걸려가지고 증거로 남아있다면 니들은 또 욕처먹어요. 잘 걸러내시길 바랍니다. 아, 혹시 저한테 준다면 뭐 받겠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 오늘 약간 세 가지 컨텐츠를 몰아서 할게요. 자, 다음 우리 바람 운영자가 얼마나 바람의 나라에 대해서 모르냐에 대해서 하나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이번에도 오늘 5월 7일인데 바람의 나라에서 여러분, 우리가 5월만 되면은 매번 5월 5일 어린이날만 되면은 항상 해왔던 바람의 나라 이벤트가 있습니다. 바로 대장간에서 공짜로 무기를 수리해주는 이벤트였어요. 근데 운영자들이 이번에 뭐 바리니 나르샤 PC방 버닝 출석 이벤트 도전 일지 이벤트 한다고 설정을 해놔서 그런지 이벤트는 진행이 되고 있으나 공지사항에 그 어디를 찾아봐도 수리 이벤트를 한다는 내용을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장돌뱅이 이벤트는 바람의 나라에서 크리스마스에 막 예전에 산타 나오고 하듯이 그냥 날짜가 정해지면 알아서 시작되는 그런 이벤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그런지 지금 운영자들은 이런 이벤트가 있는지조차 몰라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공지 자체를 안 했어요. 배돈형, 그건 너무 모르고 까는 것 같아요. 내부적으로 5월 5일에 이벤트 하는 것 알고 연례 행사에 가까우니 사람들도 알고 있으리라 생각해서 공지 안 한 거라고? 미쳤냐? 운영자냐? 여기 떡쇠 가면은 맨 밑에 보면은 깨비망치 만물 수리 이벤트 있죠? 안녕하세요. 깨비망치 만물 수리 이벤트 진행 중입니다. 이벤트 진행하시기 전에 공지사항에서 이벤트 대상 아이템이 무엇인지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마 바람충 쓰레기 새끼야, 반박해라. 반박해. 아니 반박해. 마 10초 준다. 반박 못할 시 밴이다. 마 아이디 뭐고? 아이디 뭐고? 아이디 뭐고? 마 대답해라. 바람충 새끼 딱 아까 내가 세계으로 선착순 20명 하자마자 들어왔나 보네. 확인할 수도 있는 문제잖아요. 그거야 옛날 이벤트 공지 확인해서 확인할 수도 미친 새끼인가? 지금 이 이벤트를 확인하려고 내가 1년 전까지 가서 공지사항을 봐야 돼? 미친놈 아니야? 관종이에요? 밴 때리겠습니다. 나가시고요. 적당히 해야지. <laughs> 잠깐만, 지금 작년은 있나? 우리 작년 거 한번 볼게요. 컨셉도 적당히 잡아야지. 그쵸? 없노? 여기 있잖아! 돌아온 풍물 장돌뱅이. 이거 맞지? 아닌데? 이거 아이템 교환해주는 건데? 이거 아닌데? 작년에도 없네? 언제부터 안 했어 이거? 수리 검색해보라고요? 아니 1년만 더 뒤로 가보자. 여기 있잖아! 2017년까지 있었네! 자, 이렇게 해서 무기를 공짜로 수리할 수 있습니다. 깨비망치 만물 수리 이벤트. 그러면서 수리 목록 쫙 해서 수리할 수 있는 아이템 목록도 이렇게 만들어 놨거든요. 진천부연. 야, 약간 옛날 템들이죠? 옛날 템들만 무료로 수리할 수 있어요. 여기서 목록 볼 수 있나?
모르네. 이제부터 수리 이벤트 없애는 거 아니냐고? 차사랑 영술사는 수리 안 될걸요? 근데 수리 이벤트 아이템 목록이 뭔지도 모르겠어. 근데 여기 목록 보시면은 전부 쓰레기템들이에요. 옛날에야 비쌌던 아이템, 월화검 이런 거 옛날에나 비쌌잖아요. 지금은 솔직히 뭘 수리해야 될지 값어치 없는 타라의 남자옷, 청일기창, 고대 주작 법의 4단, 흑일신노 요런 게 지금 수리 목록이 있습니다. 뭐 이거는 둘째 치고 한번 수리해볼까? 칠지 천지 환창 99%인데요. 수리되나 한번 해보겠습니다. 깨비망치 사서 직접 수리하기. 직접 수리하면 비용이 더 들고 노력도 필요하지만 깨지거나 하는 일은 없습니다. 망치질 성공하면 1%씩 오릅니다. 확률은 고급 아이템일수록 낮습니다. 알아서 은전을 가져갈 것이고 비용은 아이템에 따라 다릅니다. 구입합니다. 무엇을 수리할지. 칠지 천지 환창. 아, 아직 공지사항을 확인하지 않으셨군요. 이것은 이벤트 대상이 아닙니다. 공지사항을 확인하시고 5분 뒤에 다시 오세요. 공지사항이 어디 있죠? 아니, 공지 도대체 2019년에는 뭘 수리할 수 있는 거지? 그건 그냥 수리되잖아. 아, 그런가? 아, 이거는 그냥 수리되는 템이라서 그래? 수리 안 되는 건 뭐 있노? 내 템창에 보자. 원래 이게 이벤트가 사람들이 기다렸던 이유가 뭐냐면은 수리 못하던 걸 수리할 수 있었어요. 그래서 왜 우리 옛날에 뽀대 월화 0% 했지. 뽀대 여방, 뽀대 월화, 그거를 0%를 어린이날 끝나고 한 이제 5월달이면 애들이 100%짜리 들고 있단 말이야. 그거 쓰다가 한 6월달, 7월달 되면 다 써요. 그거를 사나 10개월 존버를 타요. 그리고 그 다음 해에 그거를 수리해서 팔면 개이득이거든요. 예. 아, 그거를 존버 타가지고 <laughs> 그런 애들 진짜 많았어요. 아이씨, 공지사항 자꾸 어필하는 거 죽여버리고 싶네, 이 새끼. 아무튼 이 이벤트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운영자는 공지사항조차 안 하고 넘어간 숨어있는 어린이날의 이벤트. 이게 이번에 제보받은 겁니다. 여기 보면은 시청자분도 제보를 해주셨어요. 정우라는 분이 유튜버 배돈인가요? 제보할 게 있어서요. 유리서버 옷기린입니다. 바람의 마물소리 이벤트 진행 중인데 마물소리 이벤트 공지가 없어서 사람들이 있는 줄 몰라요. 저도 어쩌다 알게 되어서 이게 대체 뭔 일인지 유튜브 각 나왔으니 얼른 한번 질러주세요. 깨비 망치 마물소리 이벤트 진행 중이에요. 바람 유저들 얼른 템 고치게 알려주세요. 배돈님, 지금 게임할 때가 아닙니다. 이벤트 몰래 진행되는 게임이 어딨나요? 이런 식으로 제보를 받았습니다.
다음 정보입니다. 바람 운영자가 미쳤습니다, 여러분. 지금 이번에 스브스의 뉴스 뜨고 나서 바람 도박 물론 전멸했습니다. 지금 장집에 가면 없어요. 없습니다. 보이십니까? 장집 가면은 지금 이제 도박 거의가 아니에요. 완전히 뭐 박멸됐다고 느껴질 정도로 도박을 홍보하는 캐릭터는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정말 공중파의 힘이 대단하다는 것을 다시 한번 느낍니다. 독일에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독일에도 보시다시피 없습니다. 확실히 잡았어요. 보이시죠? 잡았습니다. 근데 여러분, 잡아도 너무 잡았어요. 이 바람의 나라의 도박과 비슷한 컨텐츠라고 있다면 옛날부터 있었던 윷놀이죠? 그런데 말입니다. 윷놀이 NPC마저 지워버렸습니다. 이제 안 돼요. 없어요. 23년 동안 한자리 묵묵히 지키고 있던 그 NPC가 이제 없습니다. <laughs> 아, 23년 동안 해서 이제 정년 퇴임했나? 그래서 그 도박장 딜러들이 다 어디 갔느냐? 과거에 도박을 손을 댔었던, 바람의 나라의 도박에 손을 댔었던 유저의 제보입니다. 자, 배돈님, 바람의 나라 도박은 아직 살아있습니다. 바돈 파는 애들끼리 연합을 해서 따로 베팅을 받고 있습니다. 증거 해서 여기 카톡 내용 보시면, 자판기 없어져서 저 손님들만 카톡으로 제가 받던가 해야 될 것 같아요. 1.9배, 3.6배로 해볼까 하는데 문의 주세요. 그러면서 기존의 딜러를 하고 있던 도박장 딜러가 연락했던 사람들한테 추가로 연락을 해가지고 지금 더 하려고 합니다. 바돈으로 하나요? 바돈은 사고 팔고 수수료 드니 무통으로요. 1.9배, 3.6배, 최소 만원, 롤링 X입니다. 롤링이 뭐야? 사고 팔고 수수료 없어요. 바돈처럼. 이러면서 현재 지금 진행되고 있고요. 그 다음 이 사람들이 어디 갔느냐? 지금 또 온 제보입니다. 스벌 바람 도박 매크로 다 어둠의 전설로 넘어왔다. 시장에서 존나 외쳐대네. 증거 고. <laughs> 스벌 지금 <laughs> 도박장 오픈. 모든 스포츠 인기.
<laughs> 그래서 지금 도박하는 사람들이 지금 어둠으로 갔다고 하는데 제가 한번 탐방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둠은 브금 없어? 인터페이스 소름이라고요? 저는 솔직히 이런 게 그리운데요. 저도 이제 늙어가지고 바람도 차라리 옛날 바람이 그리워. 옵션 Q. 앗! 뭐야? 저 아셈? 님 혹시 돼지 배돈 맞으신가요? 아! 아닌데요? 그런다. 오, 어둠 브금 좋네. 갑시다. 자, 일단 접속하자마자 여기 보이시죠? 캐릭 바로 옆에 무인드, 골드존, 엔트리, 길드 확인, 호엔, A 보이죠 지금? 도박, A 은행 게임 진행 중. 호엔 A 은행 어떻게 가는데? 호엔 은행 가르쳐주셈. 아 씨발 배돈 새끼라는데? 아 이 개새끼 뭐야 이 새끼. 아까부터 왜 캐릭 얘 어둠충이야? 캐릭 돌려가 돼지 새끼야 이러는데? 뭐야 갑자기 얘네들 왜 이래 나한테? 어둠 존모 게임이에요? 친구 다 불러온 것 같은데? 아나발 호엔은행 알려줘. 호엔 은행 알려줘. 오케이. 저 세종대왕 패션 뭐야? 지리네. 어디로 가야 돼? 호엔이 없는데? 옛날에 가디우스라는 게임 잠깐 했는데 그거 할 때 생각나네. 지송. 가보자. 설마 얘네 잠깐만 홍보야? 대리창고, 총판, 법, 도콜 뭔가 아이디가 수상한데? 수상한데 냄새 나는데? 콜? 콜이라는 단어 이거 도박에서 잘 쓰이는 거거든요? 입구부터 심상치 않다? 헉! 야 진짜 이거 독일 분위기랑 똑같은데? 아 진짜 독일, 야 독일 분위기랑 똑같아. 좀 소름 돋네. 근데 생각보다 조용한데 분위기는? 뭐 콜, 뭐 콜 이런 말 해야 되지 않아? 너 왜 이리 갑부됐어? 와, 갑부라는 단어 오랜만에 들어보네. 베이팅 어케함? 몰라요? 아, 모르는데 여기 있어? 킹자 돌림 왜 제 허락 안 받고 쓰냐고요? 아 존나 어이없네. 어둠 얘네들 왜 이래? 꼰대 왜 이렇게 많아? 꼰대샘? 여기 하네. 픽주 50 키읔 2응 2 2응 3 2응 4. 이거 딱 봐도 50콜 22우 3우 아니야?
배돈 돼지 어둠 물 흐트리지 말고 바람으로 떠라. 미쳤냐? 야, 이 존망 도박게마? 미쳤냐? 이 바람보다 도박 심한 새끼들아? 어? 바람똥 흘러가지고 똥 받은 게임 새끼가 말이 많네? 어? 바람이 싼 똥 그대로 지금 대가리에 샤워하고 있는 새끼들이 말이 많네. 어? <laughs> 아, 좀 심했나? 아, 미안하다. <laughs> 미안하다. 어. 자, 다른데 홍보 있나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 도박장 어딘지 알았고, 진짜 형 말 다 맞음. 업무하는 새끼들 병신임. 내가 speed up booster 줄게. 근데 홍보 계속 하는데요? 세계호 계속 뜨는데? 골드장 긴말하라고? 아, 저 사람 돈 많이 버나? 내가 봤을 때 이 어둠 도박계 큰 손인 것 같은데? 이거 바람만 잡아서 이건 될 문제가 아닌 것 같아요, 이거. 저 사람 한 명이네. 그러게 한 명밖에 없네, 근데. 저 사람이 혼자 여기 통인 것 같은데? 어둠 도박이 통인 것 같은데? 거래 어떻게 하노? 정지 오바야 템보라고? 뭐 존나 쓰레기 템 같구만. 이거 돈 10,000원, 100,000원. 고고. 아, 2억부터라고? 아, 여기 몇 대 몇임? 1.95? 아, 1억 9,500에 10,000원이야? 여기 돈 비싸네. 돈 비싸네. 네. 제가 제보자입니다. 아하. 여기 바람 딜러. 아니, 나 하나 하면 안 돼. 방송한 사람 원래 도박하면 안 돼. 다 여기 와서 어둠 딜러 엄청 많습니다. 없다는데요? 골드 말고? 아니, 바람 딜러 여기 왔다는데 바람 딜러가 왔다는 정보는 잘 안 보이는데? 김온수라는 사람 놀이동산 딜러인데, 아, 이 새끼 딜러야? 여기만 잡고 지들은 안 잡히려고 그러는 겁니다. 따라오세요. 어? 그래? 이 새끼! 잠깐만! 다른 도박장이 있어? 이 새끼 잠깐만 앞잡이였어? 설마? 잠깐만. 이거 나오면 소름이다. 미친놈아. 그걸 진짜야? 열기구 타시고 좌측 상단 놀이동산 있습니다. 오케이. 아, 씨발 뭐야. 야, 돌장 누구야? 미친 새끼야. 돌장 뭐고? 아씨.
어? 뭐야? 여기서 도박해? 딜러 캐릭 어디?
바람충 아니랄까봐 그 와중에 돌장이라.
영비 유석. 야, 유석 씨발 바람의 나라 딜러인데? 유석이 바람의 나라 딜러인데? 진짜 왔냐? 어디 있는데 근데 유석이 안 보이는데? 아, 저기 있구나, 왼쪽에. 야, 씨. 야, 끈질기구만. 와, 야, 캐릭 존나 많아. 와, 바람의 나라에서 넘어와서 어둠까지 진행하고 있습니다. 와, 지린다. 지린다. 밈. <laughs> 유성님, 바람에서 우리 한번 구면이죠? <laughs> 이 새끼가 김온수야. <laughs> 채팅창 매크로 엄청 했는데 배돈님 뜨고 모두 조용하다고요? 아, 그래?
백호의 기원 좀 그만 쓰라 해.
와, 아, 김온수 이 새끼 쓰레기 새끼네. 와, 이런 여기 있었는데 아닌 척하면서 나 존나 저쪽으로 끌고 가고 있었구나. 와, 더러운 새끼. 와, 근데 캐릭 존나 많다. 여기서 일어났던 스샷 다 가지고 있어. 오, 카톡 go. 카톡 부탁. 쥐리네. 소름 돋네. 메일 님. 뭐야? 이것도 제보하면 스브스 뉴스 각이냐? 2탄은 오바지. 2탄은 뉴스 공중파에서 어떻게 2탄까지 나가. 와, 근데 진짜 소름 돋네. 여기 망하면 만약에 어둠 망하잖아. 근데 어둠이 과연 잡을까요? 왜냐면 어둠은 운영자 없거든요. 어둠 과연 어둠은 도박 안 잡을 것 같아 왠지. 내가 봤을 때. 뭐 사람이 없는데 얘네들 인력이 안 되는데. 나 이제 더 이상 볼 거 다 본 것 같은데요. 1억 왜요? 1억 안 주셔도 됩니다. 저 쓸데 없어요 이거. 제발. 뭐요? 뭔데요? 한 달 동안 모은 1억임. 왜 줌? 이 게임 홍보해달라고요?
오자마자 도박장 수사하고 있노.
뭔 홍보예요?
범죄도시 찍네.
근데 솔직히 유튜브 올라가면은 알아서 어둠 하고 싶은 사람 추억팔이 하실 분들 올걸요? 일단 1억 받고, 네. 전재산. 님 이거 팜 싸게 드림. 문상 5천. <laughs> 1억 3천이면 아까 얼마나 그랬지? 한 7천원 하지 않나? 아까 1억 9천에 안사 거지야 운동 아.